자, 보기 위에 수직선 위에 점 A, B, C, D, E, F가 있어요. 자, 그러면 올바른 것을 모두 구하는 건데 A, B, C, D, E, F가 어떤 숫자를 뜻하는지 한번 구해볼게요. 자, A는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 삼 사이에 있는 숫자고 이 등분을 했어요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오고요. B는 마이너스 이, C는 영과 마이너스 일 사이를 삼 등분을 해서 영으로부터 왼쪽으로 삼분의 일만큼 갔죠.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일, D는 영, E는 일과 이 사이를 이 등분을 해서 오른쪽으로 이분의 일 칸만큼 갔기 때문에 이분의 삼, F는 이예요. 자, 그럼 보기 한번 볼게요. 기역, 양수가 아닌 수는 음수와 영을 찾으면 되거든요. 마이너스 이분의 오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삼분의 일, 영, 네 개죠. 기역 틀렸고요. 니은, 정수가 아닌 수는 세 개래요. 자, 마이너스 이분의 오, 마이너스 삼분의 일, 이분의 삼, 세 개 맞네요. 니은 맞았고요. 자, 디귿, 점 A가 나타내는 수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아니고 마이너스 이분의 오죠. 리을, 영에 가장 가까운 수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다. 맞아요. 미음, 점 이가 나타내는 수는 이분의 삼이다. 맞네요. 자, 비읍, 오른쪽에서 세 번째 있는 수는 F, E, D. 세 번째 있는 수가 D죠. 그럼 D는 영이기 때문에 정수가 맞아요. 자, 그럼 니은, 리을, 미음이 맞기 때문에 정답은 사 번입니다.